라디오 큐티. 매일 아침 이 시간은 말씀 중심, 예화 중심, 나침반 출판사가 발행한 큐티책 김장환 목사님의 경건생활 365일 반드시 승리하리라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골로새서 2장 7절 말씀입니다. 명품이 되는 자녀 교육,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세계 명문가의 자녀 교육이라는 책에 나오는 자녀 교육 10계명입니다. 첫째, 가족이 함께하는 식사 시간을 결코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둘째, 존경받는 부자로 되려면 애국심부터 가르치십시오. 셋째, 환경을 따지지 말고 약점을 보완해주고 뜻이 통하는 친구를 사귀게 하십시오. 넷째, 돈보다 인간관계가 더 소중한 것임을 알게 하십시오. 다섯째, 좋은 성적보다 질문을 많이 하는 공부 습관을 갖게 하십시오. 여섯째, 서로 가르쳐주고 도와주는 품앗이 교실을 운영하게 하십시오. 일곱째, 가업을 통해 사회에 헌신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주십시오. 여덟째, 부모와 자녀가 함께 뜻밖의 여행 계획을 종종 잡으십시오. 아홉째, 평생 일기를 쓰는 습관을 만들어 주십시오. 열 번째, 모든 열정을 바칠 수 있는 목표를 찾게 도와주십시오. 부와 명예만을 쫓으면 정말 중요한 인성을 놓칩니다. 그러나 성품을 먼저 세우면 부와 명예는 따라옵니다. 그러나 여기에 그치지 않고 믿음을 먼저 세워야 다니엘과 다윗과 같은 진짜 성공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성공을 꿈꾸도록 자녀를 가르치고 또 그런 스스로가 되십시오. 반드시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합니다. 주님, 성적보다 성품을, 성공보다 신앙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성적보다 중요한 성품과 신앙의 중요성을 깨닫고 또 자녀에게 가르치십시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민산웅이었습니다.